프리마 사백팔십 마력 SCR 고장이 많이 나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에스씨알은 선택적 촉매환원기, Selective Catalytic Reduction 의 약자로 디젤 엔진에서 질소산화물을 감소시키는 기술입니다.
그러나 프리마 사백팔십 마력 SCR 시스템에서 고장이 발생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입니다. 첫째, 오염된 디젤 연료 사용에 따른 SCR 촉매의 손상이 문제입니다. 오염된 연료는 촉매의 활성을 저하시키고 성능을 감소시킵니다. 촉매의 오염으로 인한 SCR 시스템의 고장이 자주 발생합니다. 둘째, SCR 시스템의 부품 결함도 SCR 고장 원인 중 하나입니다. 펌프, 센서, 배관 등의 부품 결함은 SCR 시스템의 정상적인 작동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셋째, 운전자의 부주의한 운전 습관이 SCR 시스템의 고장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고속 주행 중에 급격한 가속과 감속은 SCR 시스템에 부하를 줄 수 있으며 잘못된 연비 시도 및 유지보수 무시도 고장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프리마 사백팔십 마력 SCR 고장의 주요 원인은 오염된 연료, 부품 결함 및 부주의한 운전 습관입니다. 이러한 원인을 조심하고 정기적인 유지보수 및 적절한 운전 습관을 갖는다면 프리마 사백팔십 마력 SCR 고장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